안녕하십니까. 무적고수입니다. 3월 18일 목요일 장전간종 올려드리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이 종목은 오늘만 유효한 것이 아니고 스윙 종목으로서 계속 제가 제시한 그 가격대를 돌파하기 전까지는 계속 유지되는 겁니다. 먼저 이지바이오 어제 7,600원으로 마감을 했죠. 7,660을 돌파하는 양봉. 그러면은 예를 들어 가지고 오늘은 양봉 아니면 음봉이죠. 음봉이 발생해도 관계없습니다. 그럼 음봉이 발생하더라도 요 5, 2평을 이탈하지 않은 음봉이면 관계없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 종목은 오늘 아니면 내일이든 다음 주 월요일든 관계없이 7,660을 돌파하는 양봉이 매수 자리입니다. 그리고 안전하게 그 다음 자리는 8,060을 돌파하는 양봉. TS트릴리온 어제 1,575로 마감을 했죠. 1,580을 돌파하는 양봉. 그렇지만 조금 더 안전하게 여기 상단에 종가의 상단을 돌파하는 양봉이 얼마인가 하면은 1640이 되겠습니다. 아주 종목 좋습니다. Thank you 종목입니다. 하나기술 13만 7,800원을 돌파하는 양봉. 노터스 27,700을 돌파하는 양봉이면서 여기 상가봉의 중간선 28,570을 돌파하는 양봉. 선익시스템 22,000원을 돌파하는 양봉. 여기도 음봉 하나 더 나와도 관계없습니다. 5, 2평만 이탈하지 않으면 됩니다. 화일약품 이 봉의 중간선 지지를 받고 있죠. 중간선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이 봉의 중간선 지지를 받고 그 다음 5,870을 돌파하는 양봉. 그럼 여기 너무 멀죠? 이 봉의 상단이 얼마인가 하면 종가가 5,550입니다. 5,550을 돌파하는 양봉. 대성창투 3745를 돌파하는 양봉이지만 너무 멀죠. 그럼 여기서 오늘은 이 봉의 상단을 이탈하지 않으면서 연중 신고가를 밀고 올라가는 양봉 두올 어제 4970으로 마감을 했죠. 5015를 돌파하는 양봉이면서 여기 상단 5200을 돌파하는 양봉. 남성 어제 마감 4250, 4405원을 돌파하는 양봉. 그럼 여기 음봉 나와도 관계없습니다. 음봉 나오면 그 다음날 양봉이 어떻게 하든 4405를 돌파하는 양봉입니다. 종근당홀딩스 12만 7,500원을 돌파하는 양봉. 여기 242평이죠. 242평을 이탈하지 않은 음봉은 관계없습니다. 어떻게 하든 12만 7,500원을 돌파할 때까지 추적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 종목들은 오늘만 해당되는 게 아닙니다. 스윙 종목으로서 제가 제시한 그 라인을 돌파할 때까지 추적하면서 그 라인을 돌파하면은 슈팅이 나올 가능성이 아주 아주 높은 종목입니다. 유지를 하면서 내일 되면은 또 이 라인을 벗어나는 상단으로 돌파하는 종목은 제외하고 또 새로운 종목이 추가될 것입니다. 계속 유지를 할 테니까 여러분들께서 같이 따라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본 동영상을 보시고 수익을 얻었다 그러시면은 좋아요, 구독 버튼 누르시고 같이 합니다. 자, 오늘도 성투하는 하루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